한다.
아이고?
저 돼? 돼?
어.
모르겠어. 아이씨, 아, 저거.
아.
공 없냐?
아,
아이고. 야, 여기 뭐, 있- 여기 뭐 딸피 하나 있었는데.
아,
저거 딸피다, 딸피다, 나이스. 욕심부리다 죽었고. 리신 궁, 리신, 리신 궁 몰라.
리신 들어와도 돼. 리신 들어와도 돼.
나 리신 궁 몰라. 어, 카이사, 카이, 카이사 좀 센데? 어, 아, 아.
아니, 나, 나랑 너무 떨어지면.
아 씨. <laughs> 어 뭐야 방금 전에 근데?
아, 아니, 아, 아, 나랑 좀, 아, 나랑 붙어서 하자니까.
궁 맞아서. 궁, 궁 맞은 거야.
날아갔어 그냥.
또 씹을 수 있어? 또 씹을 수 있어?
가능?
좋아, 좋아. 해보자고. 나 맞았다.
아 진짜. 아.
좋았다. 룰루 궁 좋았다. 룰루 궁 좋았다. 나 용 혼자 먹을게.
힘싸움이 어 그 블라디 때문에.
아, 너무 좋다. 우리, 우리 너무 좋아한다. 키키,
아 아 좀.
키키.
오.
뭐냐?
<laughs>
어, 어, 다 꺼져.